안녕하세요. 네, 제 취향껏 패션 소식을 편집해서 전달해드리는 주간 패션 소식이고요. 이번 주에도 볼만한 소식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소식으로는 리바이스 블루탭 출시 소식입니다. 기존의 workwear에서 많이 사용되는 소재들을 활용해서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새롭게 전개하는 라인입니다. 기존의 빈티지 제품에도 몇 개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이제 그것과는 별개로 새롭게 이제 런칭하는 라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고요. 기존의 고전적인 데님 제품들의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좀 더 디자인적인 시도를 해보겠다라는 움직임이 보여집니다. 발매 일정은 일월 삼십일일부터이고 각 retail shop 혹은 리바이스 공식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소식은 포터 그리고 스타벅스의 협업품 출시 소식입니다. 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 이미 추첨을 통해서 선 발매가 한번 이루어진 상황이고요. 이월 오일에는 온라인 판매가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혹시나 추가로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월 오일을 노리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다음 제품 이미지를 보시면 이건 리저브 매장에서만 판매되는 제품들이라고 하는데요. 근데 이월 오일에는 이 제품들도 온라인에서 같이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이월 오일에 어, 일본에 상주 중인 분들은 매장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어, 이 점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겠죠. 근데 이제 모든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한 계정당 상품 하나씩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온라인 판매 시간은 오전 여섯 시를 예정한다고 하니까 어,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부지런하게 준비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소식으로는요, WTAPS 챔피언의 콜라보레이션 발매 소식입니다. 벌써 다섯 번째 콜라보이고요. 발매되는 제품의 라인업이 좀 무난한 것들이 많습니다. 어, 반팔, 긴팔, 후드티, 맨투맨, 바지 이렇게 총 다섯 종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추첨을 통한 선 발매가 있고요. 일월 이십오일부터는 각 retail shop과 어, WTAPS 온라인 스토어, 어, 챔피언 재팬에도 제가 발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시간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. 각 retail shop, shop의 이제 규정에 따라서 발매 일정이 조금씩 상이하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겠네요. 구매는 WTAPS 온라인 홈페이지 혹은 챔피언 재팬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또 재미있는 소식 나오면 편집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